굿모닝 짐이 <laughs> 엄청 많습니다. 이상이님께서 보내신 짐인데, 일부는 음식 나눔 할때 나눠주고, 일부는 음식 나눔 끝나고, 한 번만 사람들이랑 게임해가지고 나눠줄 예정입니다. 굿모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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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Angel. Uh, explain about sweet banana, Usually when when people eat this one, morning merienda. or meriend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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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, looks so yeah. good. Rice. Ah, jay, Sige. Mm. Masarap? Mm. Okay. Mm. What time did you start <laughs> cooking? Six. Hoy, kami yan, no? ah. I wake up three, but Andre wake up uh, 3.40. You and Andre went to market? Andre is already Already asleep?

네 베이비. 예. 어. 하우 멘이? 하우 멘 o 먼스? 거 month. Hello, sure. like, one, one, one. One month? 오 month. 오. 이블이 엄청 무겁더라고요 yeah. 와. Wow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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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<laughs> 와우 준이 와우 모닝뭐 그게 들 아니 우상이 톨 우상 콜러 시스톨 n 댄 뉴. u 와우 상 깨끗네 오늘 음식 나눔 할때 엘라이샤가 도와주러 왔습니다 우상도 같이 왔네요 l e 고 s go t h 모 r 은 j e 나은준신나다 윤준, 신다오요 Thank you, thank you, t 아, 지금 이통 보니까 생각나는데 <laughs> 군대에서도 이런 비슷한 통 썼었던 것 같은데요? 제가 군대 있을 때 취사지원을 좀 많이 나왔거든요. 취사병이랑 좀 친했다가지고 <laughs> 그때 맞아. 이거보다 더 컸던 것 같아. 그때 통. t 들 n d r a 같 e 데 i n g puller. u e r y 너무 맛있어 맛있5억상 세븐. 5억이나 차이나네 가5이더 크네요 시가 우상이더 크다 <목소리> 에리카, 아, <근데? 웃음> 오늘은 개인당 김용일로 한 그릇이랑 그리고 그 하나 그리고 이상이님께서 보내주신 물품 하나씩. 제시칸 레이터, 유 레이터, 비블리즈 레이터. 이상이님께서 보내주신 물품 하나씩 이렇게 나눠주고 있습니다. <laughs> 행복만 아이들은 제가 따로 챙겨놓은 게 있어서 어, 행복만 아이들은 나중에 줄 거고 어, 여기서는 행복만 아이들 말고 다른 대상 아이들만 나눠줄 겁니다.

g o 필라 morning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g 어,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<원래 유품을 목소리도> <재밌게> 생각했었는데 <목소리도> 양이 n g 많아 가지고 게임에서 나눠주기 어렵겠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만 이제 이따가 행복만 을 사람들 게임에서 나눠주려고 일부만 빼놨고 여기 대부분 물품들은 그냥 여기 동네 사는 아이들 그냥 랜덤으로 나눠주기로 했습니다. 자, 마이카 왔다. 와, 콩그라스. <laughs> keep more. Keep. In keep. In keep. Thank you very much. Thank you. 음식 나눠줘 아. 음식은 금방 금방 나눠주는데 여기 지금 물통 나눠주는게 좀 시간이 걸리네요 리리 로렌

노오킵? 킵 왈라? 우보스? 예 선물이 다 끝났다네요 굿모닝 여런분 안녕하세요 유부판문학관 여기 있는 거 여기가 이리야 왈도 끝? 어어 와... 그 많던 게 오! 하하하하하 내손 씻고 싶어 스마일 원투 쓰리